Trapped behind bars, it's like I'm on Mars, scorching hot. Life can be hard, but it's what we do. Take it to the top. Yeah, yeah, yeah. Taking this prison like a game. Too many people out there to blame, and I've been.
안녕하세요. 수소몰 티비의 수입차 정보 알림이 수정입니다. 오늘은 벤츠 GLB 이오공의 엔진룸을 살펴보고 엔진 코팅제를 주입해보겠습니다. 운전석 풋 레스트 위쪽에 빨간 보닛 오픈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를 밑으로 잡아 당겨주시면 덜컹 하는 소리와 함께 보닛이 살짝 열립니다. 살짝 벌어진 틈 사이에 손을 넣어 레버를 왼쪽으로 민 채 보닛을 열어줍니다. 왼쪽에 보닛 쇼바가 있어 보닛이 자동으로 고정됩니다. 엔진룸의 구성과 각각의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 엔진이 가운데 있고 엔진의 중앙 좌측에 엔진오일 주입구가 있습니다. 엔진의 바로 우측에는 배터리 배선이 있고 배선 바로 왼쪽 상단에 브레이크 오일 주입구가 있습니다. 배선 아래쪽에 이씨유와 에어필터가 있고 배선 우측에는 퓨즈박스가 있습니다. 퓨즈박스 하단에는 워셔액 주입구가 있습니다. 엔진 좌측에는 부동액 주입구가 있습니다. 이씨유 밑에 에어필터가 위치하고 있어 에어필터 교체 시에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에어필터 교체 방법을 자세하게 안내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엔진 코팅제를 주입해주겠습니다. 퀀텀 울트라코트 플러스는 자사 개발 제품으로 엔진 출력 향상, 연비 개선, 엔진 수명 등에 좋으며 지속기간이 길어 엔진오일 교체 시에 주입해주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렉서스몰, 독일차몰, 수소몰 등 자사몰에서 구매가 가능하며 런칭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열었던 보닛을 다시 닫아줍니다. 보닛을 닫을 때에는 적당한 위치까지 내려준 뒤 힘껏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 밖에 차량에 관련된 궁금한 사항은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